키시는 괜찮을까?
괜찮지? 어, 뭐야? 통화, 안녕? 헬시는 괜찮아. 내가 지켜줄게, 얘들아. 우와! 어? 여기 춤하는 곳인가 봐. 어, 기도드리고 있어. 아. 어? 파피 왜 X야, 근데? 말해줄 수 있겠니? 우와. 미안해. 기도 중인데. 아, 도에 잠시만.
네가 한 일 들었어. 위에서 말이야.
아, 들렸어? 미안해.
사실이라면 우린 네 도움이 필요해.
오케이. 내 실력 보여줄 때가 왔구만.
저 밖의 목소리, 감옥에 갇힌 자는 박사라고 불려왔어.
박사?
할리 소이어 박사.
아, 그 박사?
그는 과학자고 우리를 만들어내는 <laughs> 책임자였지.
오. 아, 오케이.